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유리아빠입니다. 오늘은 레이어 지지에서 정리해준 지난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코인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잘 정리된 글이 있어서 해당 글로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소식은 이 비탈릭 특정 주소로 이천 이더 입금. 이더리움 재단은 인건비 등으로 자주 입금했던 일이기 때문에 특별히 엄청난 악재는 아니지만 비탈릭이 이천 이더 이상씩 전송할 때마다 단기 고점이었던 부분을 생각해보면은 약간의 하방 압력은 발생할 수 있겠지만 전송한 것 자체로는 악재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스타, 소니와 파트너십을 맺었던 아스타인데요. 이 소니가 웹쓰리 기업과 파트너십을 발표하면서 소니의 이 좋지 않은 시장에서 적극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클레이튼, 이 시민단체 카카오 고발한다, 가상화폐로 내부자 부당이득이라는 명목으로 고소를 한다고 하는데 관련 법도 없을 뿐더러 오히려 클레이튼을 갖고 있는 홀더들에게 더 많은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요소로 생각이 드는데요. 고소를 안 하는 것도 잘못됐지만 고소를 했을 때 실질적으로 피해를 보는 것은 클레이튼 홀더라는 것도 참 아이러니한 시장입니다. 관련 법령이 없어서 지금 루나의 도권 또한 크게 처벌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카카오라고 처벌을 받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티더블유티, 이거는 지갑 관련된 토큰인데요. 바이낸스의 씨이오죠. 이 창펑자오의 두 개의 트위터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진행했다. 이런 일이 있었다 라고 정리가 되어 있고, 스펠은 디더블유에프 랩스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브이씨의 패턴대로 스펠 재단과 함께 토큰을 저렴한 가격에 오티씨로 매수를 했고, 이 매수한 토큰은 이십사 개월 lockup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켜보다가 이십사 개월 이내에는 한번 펌핑 이후에 exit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스펠은 지금부터는 아니고 이 년 정도 시간이 흐른 뒤에 지켜볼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스틴 선, 커뮤니티에서는 아가리선이라고 불리는 정말 낄 곳 안 낄 곳 구분 없이 그 어떤 곳이든 트위터로 함께 참여하면서 언론 플레이를 정말 잘하는 저스틴 선입니다. 이 에프티엑스의 트론 오티씨를 통해서 직접 매수할 수 있다고 언급하면서 ftx 사건을 지켜보고 있다고 어필을 진행했는데요. ftx 사태 때 전송이 가능했던 코인이 트론밖에 없어서, 그리고 트론의 괴리가 엄청나게 많이 생기면서 에프티엑스에 묶인 트론을 바꿔주겠다라고 저스틴 선이 언론 플레이를 진행하면서 이슈가 됐었던 만큼 이번에도 이런 이슈에는 빠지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많은 마켓 메이커, 이 기업들이 매도를 위한 이체 움직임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만 사천 이더리움과 점프 트레이딩은 이백삼십육 비트, 윈터뮤트는 삼 점 삼 밀리언 달러만큼의 아비트럼을, 이 ftx 관련된 악재는 미국 시간 구월 십삼일 확정인데요. 그 전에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아서 미리미리 대비하는 모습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이체 활동, on-chain 활동이 늘어난다면 한번 시장이 큰 충격을 받을 순 있겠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상품은 계속해서 순유출이 진행되고 있고 사 주간 이만큼 유출되었으며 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은 구십억 달러로 굉장히 많이 줄어든 수치이고, 비트코인 단기 보유자, 최근에 매수한 단기 보유자들은 팔십삼 점 칠 퍼센트가 현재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정리가 되어 있었고요. 정말 그냥 너도 나도 매수만 하면은 좀 편안해지는 불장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겐슬러의 청문회, 오전에 청문회 상원에 참석을 해야 되는데요. 참석하기 이전에도 대다수 crypto는 SEC 관할이라고 고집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토큰들 이슈인데요. 우선 아비트럼은 생태계 개발을 위한 거버넌스, 이 거버넌스는 통과가 유력하고, 유니스왑은 slippage 및 수수료 부분 업데이트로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끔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냅스는 롤업에 집중한 에스아이엔, 시냅스 체인용 testnet을 출시 계획이 있고요. 커브는 이번에 커브 사태로 인해서 오티씨로 엄청난 물량이 거래되었는데 커브의 삼십 퍼센트가 오티씨 판매를 통해서 시장에 재진입하고, 서브다오는 이 년에 걸쳐 커뮤니티 기금에서 삼천만 개의 커브를 추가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커브가 약간 살아날 수 있지 않는가. 그래도 디파이에서 조금 관심을 받던 커브가 살아나서 이 시장이 활기가 찾아왔으면 좋겠는데요. 나머지 코인들은 아비트럼은 거버넌스 자체는 통과가 유력하지만 앞서 보셨던 엠엠들의 이체 활동으로 인해서 많은 고래들이 혼란을 겪었고 그 고래들이 총 팔백만 달러라는 아비트럼의 손실을 만들어냈습니다. 결국 손절을 했다는 것인데 누군가가 매수를 했으면 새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또다시 생각을 하고 있고, 나머지 코인으로는 에이케이티 mainnet에서 일주일 만에 지피유 활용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랐고 팔십사 개 지피유 임대로 고밀도 칩셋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다. 결국에 에이케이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토큰 자체에는 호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오션은 큰 거 온다 그랬는데 시장에서 반응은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팻은 에이아이 에이전트 기술이 스테이블 디퓨전 일 점 사 버전과 통합이 되었다는 호재가 나왔고요. 이 바나나는 런칭하면서 버그와 함께 출시되면서 rug pull처럼 엄청난 하락을 진행했지만 airdrop을 통해 재출시를 계획하고 있고 이전에 순구매자에 대한 이더리움 환불은 완료되었습니다. 대부분 이슈들이 호재보다는 악재에 좀 많이 가까운데요. ftx 사태부터 지금 시장 분위기 자체가 안 좋은 게 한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악재들 다 나오고 나서는 어차피 내려갈 곳이 없다면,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없다면 호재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바닥에서 turnaround, 이 반전을 준비를 할 텐데요. 그 반전되는 분위기 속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 좋은 소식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우선 이 악재 같은 흐름들이 빠르게 지나갔으면 합니다. 오늘 이슈들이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